태권도 전공자 미국 인턴십 1편. 내가 인턴십 하게 될 미국 도장, 내가 스스로 찾아서 선택해야 하는 이유, 또 그렇게 해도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욕시 교육청에서 정식 인가한 유일한 태권도 교육사업체 Korea Taekwondo KTKD 대표 레지나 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하게 될 미국 도장 인턴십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찾을 수 있고 선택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왜 그렇게 해도 되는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태권도 전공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여러분들 혹시 태권도 전공자 외 다른 전공자들이 뉴욕으로 인턴십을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아세요? 한국 대학생들이 뉴욕으로 인턴십을 오는 것을 본 적이 있어서 뭐를 준비했냐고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좋은 학점, 높은 토익 점수, 추천서, 수상 경력, 기타 등등 어렵고 까다롭기가 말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만도 한 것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한국 대학생이 미국 대학생들과 경쟁을 해야 하니 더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같은 태권도 전공자의 경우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 대학은 태권도 전공학과가 없습니다. 또한 엘리트 선수를 트레이닝시키는 시스템도 미국엔 없습니다. 태권도를 통해 해외 스펙 쌓기 3편 영상을 보시면 미국 태권도 시장과 미국에서의 태권도 전공자의 가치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종주국 태권도 전공자들은 미국 태권도 시장에서 스스로 인턴하겠다고 묻고 스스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 태권도 시장에서 그렇게 해도 되고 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인턴십을 하게 될 미국 도장을 왜 스스로 찾아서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입니다. 과거에는 미국 태권도 도장 인턴십 기회가 어떻게 주어졌었나요? 네, 맞습니다. 인맥입니다. 감독님, 교수님, 선배님을 통한 소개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는 관계가 관계도 특별해 보이고 일도 적어서 더 좋아 보이지만 제가 오래 지켜본 결과 단점이 더 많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인턴 사범님으로 지냈던 태권도 전공자들에게 자주 듣는 말이, 임 대표님, 저는 교수님 말만 믿고 미국으로 인턴십을 갔었는데 제 기대치와 너무 달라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이고 반면 미국에 계신 한국 사범님께 자주 듣는 말은, 임사범, 난 내 후배 말만 믿고 인턴으로 받아줬었는데 내 기대치와 너무 달라 실망을 했다네 입니다. 이러한 단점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에서 같이 일하고 지낼 미국에 계신 한국 사범님과 한국에서 올 태권도 전공자들이 소개로 인해 서로 알아갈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전공자들은 교수님 소개로 미국에 가게 되었으니 미국에 계신 한국 사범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거란 맹목적 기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치가 현실과 달랐을 때 혹시 나를 소개시켜준 교수님께 신뢰가 될까봐 말조차 꺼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개로 인턴십을 가게 되면 선택권 역시 없습니다. 정해지는 곳 바로 거기에 그냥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르는데 믿는 것을 무엇이라 하죠? 네, 맞습니다. 맹신입니다. 우리는 아는 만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미국 도장 리서치를 통해 충분히 공부를 한 후 여러분들이 할 미국 도장을 스스로 찾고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청바지 한 벌을 사려고 해도 여러 개 사이트를 비교를 합니다. 그리고 그 청바지가 맞지 않았을 땐 환불이 가능하죠. 하지만 인턴십은 어떨까요? 교수님이 예쁘다고 말한 청바지 무턱대고 그냥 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청바지가 교수님 체형엔 이쁠 수도 있지만 내 체형에 맞을지는 모르는 거니까요. 미국 도장 인턴십 기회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찾아서 선택할 수 있는 종주국 태권도 전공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가 인턴십 하게 될 미국 도장, 내가 스스로 찾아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태권도 산업이 다음 세대에 더 번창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Korea Taekwondo KTKD 대표 레지나 임이었습니다.